네, 오늘은 최저보증 연금 상품에 대한 팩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저희 보험탈출구 채널에서 이 최저보증 연금 상품에 대한 영상을 이렇게 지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이 댓글 반응을 보면 다소 부정적인 반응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 최저보증 연금에 대한 팩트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본격적인 내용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이 연금보험 상품 영상을 올려드리다 보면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연금보다 주식, 부동산이 월등히 더 좋다, 이렇게 주장을 하시는데 제가 객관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한번 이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이 자산관리 기본 개념은요, 목적에 맞게 배분이 되어야 합니다. 제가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목적에 맞게 왜 배분을 해야 하냐? 첫 번째, 방식에 따라서 효과가 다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리스크 발생 시에 대응을 할 수 있어야 되죠. 먼저 예금, 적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요, 장점은 가장 안정적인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고 하면 원금 손실이 거의 없죠. 그리고 내가 언제나 찾아서 쓸 수 있습니다. 적금마저도 요즘은 바로 해지가 가능한 상황이죠. 단점은요, 현금 자산이 불어나기에는 정해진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금융소득 종합과세가 적용되기도 합니다. 다음 주식 펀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은 현금 자산을 늘리는데 가장 좋은 방식 중 하나이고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일일 기준 나스닥 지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년간 상승률이 정말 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산을 급격하게 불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를 주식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자, 장점은요, 경우에 따라서 매수한 가격, 시점이 좋다고 하면 엄청난 효과를 얻을 수가 있다. 반면에 단점은요, 여러분들께서 예상하시는 것처럼 과연 수익만 존재할까? 주식으로 무조건 돈 버는 거 아니죠? 이렇게 급격한 하락도 있을 수 있습니다. High return high risk, 이처럼 자산의 증식 효과가 크다고 하면 이렇게 리스크가 있을 수 있죠. 이 손실이 있을 경우에는 내가 매수한 원금에 언제 도달할지 모르고요. 경우에 따라 손절할 경우 확정적인 손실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 큰 원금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부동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투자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안정적일 수 있고요. 전 월세 이 부가적인 수입도 가능합니다. 단점은요, 향후 전망이 무조건 좋지만은 않습니다. 이 부동산도 가치가 떨어지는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득만이 아닌 큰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취지는 이겁니다. 우리는 최저보증 연금보험 상품을 연금 목적으로 가입을 하는 겁니다. 연금 목적으로 부동산, 주식, 예금, 적금 이런 돈 모으기의 방식들은 연금의 목적과는 부합하지 않는다. 이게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팩트고요. 애초에 성격 자체가 맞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연금 목적으로 하신다고 하면 최저보증 연금 상품을 추천을 드리고 있고, 현재 많은 관심을 가져주고 계시고요. 이 보험사들에서도 경쟁적으로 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연금보험 가입하기에 가장 최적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다른 것들처럼 이 최저보증 연금 상품의 장점과 단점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은요, 연금으로 수령했을 때 최저로 보증하는 금액이 가장 높다고 생각하고요. 종신연금형으로 삶이 끝날 때까지 정해진 연금액을 지급하기 때문에 오래 사는 장수 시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해당 요건만 충족한다고 하면 비과세 혜택도 적용받을 수가 있고요. 건강보험료 인상과도 연관이 없습니다. 단점은요, 만약 중도에 해지했을 때 원금 손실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축이나 투자의 대안이 될 수 없습니다. 이 부분은 정확히 인지하시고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모든 자산 운용은요, 목적과 그에 알맞는 방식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최저보증 연금 상품은 연금 목적으로는 훌륭한 상품이라 이렇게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비과세가 적용되기 때문에 금융소득 종합과세와 연관성이 없고 공적 연금과 다르게 연금 수령 시에 건강보험료와의 연관성도 없는 게 바로 이 최저보증 연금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추천 설계안 한번 보여드릴 텐데, 연령대별로 내가 얼마 내고 얼마 받을 수 있을까, 지금 현재 가장 좋은 연금 상품은 어떤 게 있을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과세 최저보증 연금 추천 플랜, 매월 내는 월 적립식 형태의 상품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십 세 남성 기준으로 설계를 했고요. 오 년 동안 납부를 하고 육십오 세 때 연금을 개시할 겁니다. 월납보험료는 백오십만 원 기준으로 설계를 해봤고요. 백 세까지 수령 시에 연수령액이 가장 높은 추천 플랜은 B사, 추천 플랜은 B사고요. 납입 원금은 총 구천만 원 납부할 거고요. 백 세까지 생존해서 수령한다고 하면 원금 대비 오백십일 퍼센트의 수익이 발생합니다. 총 수령액은 사억 오천구백사십팔만 원이 되겠네요. 연간 수령액, 매년 받는 연간 수령액은 천이백칠십육만 원이 됩니다. 매월 백오십만 원씩 오 년 동안 납부하고 육십오 세 때 개시한다고 하면 육십오 세부터 매년 천이백칠십육만 원을 받게 되고요. 백 세까지 수령한다고 하면 총 수령액이 사억 오천구백사십팔만 원이 됩니다. 어, 그러면 내가 만약에 연금 개시 후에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내가 일 년만 받고 만약에 사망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이런 부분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금 상품을 비교할 때는 이 최저 사망 적립금도 꼭 비교를 해보셔야 됩니다. B사의 경우에는요, 만약에 내가 일 년만 받고 사망을 했다 하면 이 최저 사망 적립금에 내가 먼저 수령한 연금액을 뺀 나머지 금액을 이 보험 수익자에게 지급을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정리를 해봤습니다. 매월 백오십만 원씩 오 년 납부하고요. 연간 천이백칠십육만 원 수령하고 백 세까지 수령 시에는 사억 오천구백사십팔만 원을 수령하고요. 납입원금의 오백십일 퍼센트를 수령을 합니다. 그래서 연간 수령액도 중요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저사망 적립금도 한번 비교를 해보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비교해서 추천 플랜을 정리를 해봤고요. 사십 세 남성 보셨고 이제 여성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인트가 뭐냐면요, 남성분은 추천 플랜이 B사였지만 여성분은 추천 플랜이 바뀝니다. C사로 바뀌고, 이 부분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요, 성별, 연령대에 따라서 연금보험의 추천 플랜이 다르고요.
연금 상품도 계속 개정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매월마다 바뀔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연금 상품을 전문적으로 설계하는 연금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으시고 컨설팅을 받아보셔야 최대로 수령액을 높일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세 여성분이고 월 백오십만 원 오 년 납부하고요. 연간 천이백십삼만 원을 수령을 합니다.
백 세까지 수령하면 사억 삼천육백구십육만 원을 수령하고요.
납입 원금의 사백팔십육 퍼센트를 수령합니다. 남성분보다 여성분이 연간 수령액이 더 적은 이유는요, 아무래도 이 보험사에서 남성분보다 여성분의 평균 수명이 더 길다고 판단해서 이런 결과가 있는 거겠죠. 자, 오십 세 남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 백오십만 원씩 오 년 납부하고 연 팔백육십일만 원 수령을 합니다. 백 세까지 수령 시에는 삼억 천삼십만 원을 수령하고요. 납입 원금의 약 삼백사십오 퍼센트를 수령하네요. 여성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세 여성 월 백오십만 원씩 오 년 납부하고 연간 팔백십구만 원 수령하고
백 세까지 수령 시에는 이억 구천오백구만
원, 납입 원금의 삼백이십팔 퍼센트를 수령을 하네요. 자, 거치기간이 길수록, 원금 불이기간이 길수록 아무래도 연금 수령액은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육십오 세까지 십 년밖에 남지 않았어요. 어, 저는 목돈이 있는데 연금 상품에 바로 납부를 하고 싶어요. 그냥 가지고 있으면 쓸 것 같아요. 이러신 분들을 위해서 일시납 연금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포인트는요, 일시납으로 구천만 원 다 냈을 때, 그리고 월 적립식으로 백오십만 원씩 오 년 구천만 원 냈을 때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고요. 사십 세 남성분 같은 경우에는 일시납 상품이 연금 수령액이 가장 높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천만 원 일시납으로 납부하게 되면 월 백십이만 사천육십이 원
연간 수령액으로 보면 천삼백사십팔만 팔천칠백사십사 원을 백 세까지 수령 시에는 사억 칠천이백십만 육천이백오십 원,
수령하고요. 납입원금의 오백삼십구 퍼센트를 수령하네요. 사십 세 여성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시사가 가장 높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시사는 특이한 점이 남성분과 여성분의 수령액이 동일합니다. 보통은 여성분이 수령액이 더 작기 마련인데 이 시사의 경우에는 남성, 여성분이 다 동일하네요. 오십 세 남성은 월 적립식인 비사가 가장 높고요. 일시납인 시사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긴 하지만 어쨌든 비사가 가장 높습니다. 일시납 기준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시납 구천만 원 납부하고요. 연간 수령액은 팔백오십팔만 삼천칠백사십사 원, 월로 따지면 칠십일만 오천삼백십이 원을 종신 삶이 끝날 때까지 수령을 하고요.
백 세까지 수령 시에는 약 삼억 사십삼만 천이백오십 원을 수령하고요.
납입원금의 삼백사십삼 퍼센트를 수령합니다. 오십 세 여성 일시납인 시사가 가장 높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남성분과 동일하게 연 팔백오십팔만 삼천칠백사십사 원을 수령하고 월 칠십일만 오천삼백십이 원을 수령합니다.
그리고 백 세까지 수령 시에는 삼억 사십삼만 천이백오십 원,
납입원금의 삼백사십삼 퍼센트를 수령하네요. 자, 한국중앙은행 기준금리를 보면요, 현재 금리가 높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저축성 상품은요, 기본적으로 금리 이율이 높을 때가 유리합니다. 아마도 지금 현재가 연금보험 상품 준비하기에 가장 최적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연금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아무래도 큰 돈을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전국 무료 방문 상담 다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담이 필요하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저희 보험탈출 카카오 채널이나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꼼꼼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